매년 삼월 초면 여러가지 이유로 과수나무를 보식합니다. 농장에 심어놓은 제피가 자리잡지 못하고 대부분 고사했습니다. 고사 원인은 배수였습니다. 다시 일곱 그루의 제피나무를 보식합니다. 절단면의 썩음 방지와 수분 증발 방지를 위해 톱신을 발라주었습니다. 나무를 심을 때 일 년 동안 숙성시킨 완숙 퇴비를 사용합니다. 그래야만 가스 피해가 없습니다. 식재할 나무의 뿌리에 물을 충분히 공급해줍니다. 구덩이를 판 다음 밑에 부드러운 흙을 깔아줍니다. 재식할 나무를 구덩이에 넣고 불필요한 뿌리를 잘라줍니다. 뿌리를 조금 잘라주는 것이 뿌리 성장에 도움이 됩니다. 다음에 부드러운 흙을 채워주고 그 위에 완숙 퇴비를 넣습니다. 완숙 퇴비를 흙과 잘 섞어준 다음 그 위에 물을 듬뿍 주게 됩니다. 그 위에 마른 흙을 덮어주어 마무리합니다. 이런 방법으로 배수가 잘 되는 곳을 골라 일곱 그루의 제피나무를 다 심었습니다. 추가로 목욕시장에 가서 과수나무를 구입해왔습니다. 밤나무 세 그루, 포포나무 두 그루, 체리와 오디나무 각각 한 그루씩 사왔습니다. 동일한 재식 요령으로 심어주었습니다. 분을 뜬 과수나무는 썩는 차원으로 되어 있을 때는 그대로 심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밤나무 두 그루는 그대로 심어주었습니다. 추가로 밤나무 하나를 심기 위해 땅을 팠는데 큰 돌이 나왔습니다. 돌을 보게 되면 그대로 갈 수 없어 꼭 패냅니다. 돌을 다 패냈더니 나무 묘목을 심기 좋게 딱 형성되었습니다. 마침 이 자리가 자기 자리인 것처럼 말이죠. 오디나무인데 고무줄로 분을 묶어 주었습니다. 이와 같은 것은 반드시 고무줄을 제거해 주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조금 성장하다가 갑자기 나무가 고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디나무를 마지막으로 구입한 과수나무는 다 심어주었습니다. 그런데 제피나무 한 그루가 물길에 심어져 있다고 집사람이 얘기해 주어 급하게 옮겨 심어 주었습니다.